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곳 무주 등남운동장을 찾아와 주셨는데요. 정말 정말 감사하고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 자연특별시 무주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덕유산의 정기를 받아서 남대천의 아름답게 흐르는 강물의 기운을 따라서 정말 청정자연을 자랑하는 이곳 무주 국민 여러분들과 무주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산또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이곳 전북 무주 여러분들 만나 뵙기 위해서 찾아왔는데요. 자, 앞선 무대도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제이십칠 회, 올해로 이십칠 회를 맞이하는 무주 반딧불 축제, 여러분들 오늘이 시작입니다. 구월 이일 오늘 시작으로 해서 구 일 동안 구월 십일까지 계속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각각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각각 각 날마다 뭐 트로트의 날, 태권도의 날, 각 날의 테마에 맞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축하 공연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구월 십일 날 이 행사가 끝나는 날까지 이 무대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곡으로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노래. 사실 이 노래 원곡의 가사를 보면 전라도도 갔다가 경상도도 갔다가 충청도도 갔다가 강원도도 갔다가 여러 지역을 이렇게 또 돌아다니고 방랑하게 되는데, 오늘은 또 무주에서 함께하는 만큼 또 무주를 가사에 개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반딧불 축제, 제가 알기로 오늘 축하 공연 제가 유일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끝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제 무대가 끝이 나면 남대천 일대에서 또 특별한, 특별한 또 요런 맛이 있어야 또 행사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제 무대가 끝이 나면 또 남대천 일대에서 특별한 쇼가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올해로 스물일곱 번째를 맞게 되는 무주 반딧불 축제. 자, 제가 알기로 오늘 이 무주 반딧불 축제 여러분들 기획 취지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자, 제가 오늘 무주에 도착하기 전에 조금 공부를 해왔는데 바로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며 살아가는 사회를 구현한다는 게 바로 이 무주 반딧불 축제의 기획 의도라고 들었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저쪽 설천이라고 있죠? 무주의 설천의 남대천 쪽에 보면 그쪽의 환경이 너무나도 청정자연이라서 반딧불은 물론이고 그 반딧불이 뭘 먹이로 삼습니까? 다슬기죠? 그 다슬기가 아주 많이 서식한다고 해서 천연기념물 삼백이십이 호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자연특별시라고 불리우는 이곳 무주의 청정자연과 이 반딧불과 다슬기가 서식하는 이 아름다운 청정자연과 우리 사랑하는 인간들이 함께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구현하고, 그리고 이 축제가 올해로 스물일곱 번째를 맞이했지만 앞으로 오십 회, 백 회까지 꾸준하게 많은 사랑을 받는 지역 축제로서 자리매김하면서 이 지역의 상권과 여러분들의 이 지역의 브랜드 이미지까지 함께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제가 했는 얘기가 다 맞는 얘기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무주군민 여러분들께서 이 축제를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인근 지역민 여러분들과 관광객 여러분들도 더욱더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는 길에 잠깐 저기 금산의 휴게소를 들렸는데 우리 그 휴게소에 방문하신 시민분들이 전부 다 이 행사를 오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주 반딧불 축제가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지역 축제인지를 확실하게 깨닫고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함께 할 텐데요. 다음 곡 보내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우리 무주군민 여러분들과 이곳 찾아오신 여러분들의 열기가 너무너무 뜨거워서 제가 정말 목이 탈 정도입니다. 자, 다음 곡 계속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다음 곡은 제가 최근에 새롭게 활동을 시작한 곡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춤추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곡이 되겠는데요. 트위스트 고고라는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으로 Twist Go Go 보내드렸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아직까지는 날씨가 조금은 어, 더위가 가시지 않은 것 같은데 약간은 또 후덥지근한 날씨에 노래 괜찮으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올해로 스물일곱 번째를 맞이한 제이십칠 회 무주 반딧불 축제의 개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구월 십일 폐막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곳 등남운동장을 방문해 주셨는데 이곳에 초대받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곳에 또 불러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또 이제 여러분들과 다음 노래 함께 해야 할 텐데요. 다음 여러분들과 함께 할 노래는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익숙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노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미운 사내라고 아십니까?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다 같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미운 사내 아주 익숙하게 잘 알고 계시는 곡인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번째 곡으로 미운 사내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무대 재밌고 신나게 즐기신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대단합니다. 자, 이 무대를 즐기는 우리 무주 국민 여러분들의 문화의식이, 그리고 또 무주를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의 문화의식이 정말로 정말로 훌륭하고 아주 아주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올해로 스물일곱 번째를 맞게 된 무주 반딧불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구 일 동안 펼쳐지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다양한 축하 공연까지 성황리에 마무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는 준비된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릴 텐데요. 아쉬우십니까? 앵콜입니까? 우미 근데 어쨌을까? 내가 준비한 노래가 한 곡밖에 없는데 어쨌어? 자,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늘 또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음, 어쨌을까? 정말 땀 범벅이 돼불어가지고 눈물이 <laughs> 겁나게 나요. 오늘 저기 무주 홍보대사가 누군지 아세요? 우리 배우 김응수 선배님 아시죠? 그래도 오늘 김응수 선배님이 제가 서울에서 출발하기 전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 무주가 이찬원이 때문에 난리가 나불었다고 싸게 싸게 내려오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겁나게 내가 급하게 내려왔어요. 그런데 무주에 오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 무대를 즐겨주시는 리액션과 환호와 함성과 그리고 그 무대를 즐겨주시는 문화의식이 너무너무 대단해서 감탄을 금치 못하고 갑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제이십칠 회 무주 반딧불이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일 동안, 아, 구월 십일까지 구 일 동안 개최되는 이 축제가 아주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어서 이십팔 회, 삼십 회, 오십 회, 백 회까지 이 지역에 아주 정말 유명한 이 지역의 역사가 깊은 그런 지역 축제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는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 자, 이찬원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곡 무슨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지금의 찬또배기를 이 무대 위에 있게 만들어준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무주 국민 여러분, 전북 도민 여러분, 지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